긍정에너지를 함께하는 낭독 힐러 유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디바인 매트릭스 느낌이 현실이 된다 이 책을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음, 이번에 이 책이 새롭게 개정판이 나와서 네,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출판사에서 지원을 받았고요. 오늘은 제삼 장 우리는 수동적 관찰자인가 강력한 창조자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조금 읽어볼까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궁금해하던 그런 부분들이 여기에 담겨 있어서 네, 이 부분을 먼저 소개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 들으시면서 예전에 제가 디바인 매트릭스에 대해서 또 올렸던 영상들이, 예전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는 수동적 관찰자인가 강력한 창조자인가? 그렇다면 우주는 도대체 왜 이처럼 거대한 것일까? 우리가 여기 있기 때문이다. 물리학자 존 휠러가 한 말입니다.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 인간이 곧 상상력이다. 신비주의자 네빌이 한 말인데요. 백이십 쪽에 나온 내용 계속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시애틀 추장은 워싱턴의 입법자들에게 북미의 자연 파괴는 현재 수준을 훨씬 넘어설 것이며 결국 미래 세대의 생존을 위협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다. 십구 세기 중반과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도 여전히 타당하기 이를 데 없는 깊은 지혜를 보여준 추장은 이렇게도 말했다. 사람은 생명의 망을 짜지 않았다. 그저 망 안의 한 가닥에 불과하다. 사람이 망에게 하는 모든 것은 곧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이다. 시애틀 추장이 말한 생명의 망 안에서의 인간과 디바인 매트릭스와 연결된 인간이라는 두 개념은 서로 너무나 비슷하다.
우리 인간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의 일부로서 우리 자신과 세계, 그리고 저 너머 차원과 끊임없이 대화를 주고받는 존재들이다. 즉, 양자 대화의 참가자들이다. 이러한 우주적 소통 안에서 우리의 감정과 느낌, 기도, 믿음은 매 순간 우리가 우주에게 건네는 말이다. 마찬가지로 우리 몸의 활력에서부터 세계 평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우주가 우리에게 주는 응답이다. 우주에 참여한다는 것의 의미. 앞장에서 말했듯이 물리학자 존 휠러는 참여한, 우, 참여하는 우주에서 우리 인간이 역할을 맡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주장했다. 여기서 핵심은 참여하는 이라는 단어이다. 이 우주에서 당신과 나는 방정식의 일부가 된다. 우리 모두 우리가 창조하는 것의 경험자일 뿐만 아니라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의 촉매제들인 것이다. 이 둘은 동시에 일어난다. 우리는 변화하고 있는 우주의 일부이다. 이 끊임없는 창조 속에서 우리 인간은 우주를 바라보는 자그마한 일부인 동시에 우주를 만들어가는 일부이다. 휠러의 이러한 주장은 혁명적 가능성의 문을 열어젖힌다. 만약 우리의 의식이 우주를 만드는 것이라면 우리의 우주는 우리 의식의 결과이다. 이십 세기 말의 이 이론에 지성을 가진 마음, 즉 모든 물질의 매트릭스 때문에 우주 만물이 존재한다고 했던 천구백사십사 년 막스 프랑크의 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여기서 제기되는 의문은 지극히 간단하다. 무슨 마음? 참여하는 우주에서 의식을 집중하는 행위, 즉 어딘가를 바라보며 관찰하는 행위는 곧 우주 자체를 창조하는 행위이다. 우리는 세계를 관찰하고 연구한다. 우리가 바로 플랑크가 말한 마음인 것이다. 혹은 적어도 이 위대한 마음의 일부인 것이다. 우리가 어디를 보든 우리 의식은 우리가 보는 것에 무엇인가 변화를 야기한다.
과학계는 물질의 가장 작은 입자를 찾고자 하고 우주의 경계를 밝히고자 한다. 하지만 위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과학계는 영원히 꿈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양자계를 아무리 깊이 파고들고 드넓은 우주를 아무리 멀리 탐험하더라도 무엇인가가 존재한다는 기대를 품고 바라보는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볼 무엇인가를 창조해버린다. 참여하는 우주란 정확히 어떤 우주일까? 우리 의식이 정말 우주에 변화를 가한다면 실제로 세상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 것일까? 그 대답은 놀랍기, 놀랍기 그지없다. 카리브해의 어느 섬 출신으로 이름이 네빌이라고, 네빌이라고 알려진 이십 세기의 한 비전가는 꿈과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우리의 능력을 가장 잘 묘사한 사람이 아닐까 싶다. 그는 수많은 책과 강연에서 디바인 매트릭스의 다양한 가능성을 탐험하는 위대한 비결을 단순하면서도 직설적으로 설명했다. 네빌에 의하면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즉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나 우리가 하는 일, 모두는 절대적으로 우리 의식의 산물이다. 이러한 이해를 기초로 상상의 힘을 발휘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 디바인 매트릭스는 우주 전체를 담는 그릇이자 우리 의식으로 빚어진 그릇이기에 이 그릇 밖에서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없다. 하지만 달리 생각하기란 얼마나 쉬운 일인가? 뉴욕과 워싱턴에서 구일일 테러가 발생한 직후 사람들은 한결같이 물었다. 그들은 우리에게 왜 이런 짓을 하는 겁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했단 말입니까? 우리는 우리와 그들이라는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시대를 살고 있으며 좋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의아해한다. 우주 만물을 잇는 단일한 에너지장이 존재하며 디바인 매트릭스가 실험을 통해 입증된 방식으로 작동한다면 그들과 우리는 나뉠 수 없으며 모두가 우리이다.
우리에게 미워하고 두려워하라고 가르쳤던 국가 지도자들에서부터 우리의 마음을 울리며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여러 나라의 여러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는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긴밀히 이어져 있다. 우리의 현실을 만드는 인큐베이터인 의식의 장을 통하여 치유든 고통이든 평화든 전쟁이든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창조해내는 것이다. 이는 새로운 과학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여러 의미들 중 가장 이해하기 힘든 것일 수 있다. 하지만 이는 또한 우리의 더 없는 치유와 생존의 원천이 될 수 있는 것이기도 하다. 네빌의 글을 들은 우리네 삶이 행복과 불행으로 출렁이는 이유를 바깥에서 찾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의 세계관에서 가장 잘못된 것임을 일깨워준다. 하루하루의 사건에는 확실히 원인과 결과가 있지만 그것들은 그 순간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시간과 공간에서 비롯된 것 같다. 네빌은 우리와 우리 주변 세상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수수께끼의 핵심을 이렇게 말한다. 인간의 가장 큰 착각은 자기 자신의 의식 상태 이외에 다른 원인들이 있다고 확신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는 우리가 참여하는 우주에, 우주에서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면 자연스레 제기되는 실제적인 의문이다. 우리는 우리 삶과 우리가 사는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과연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 그 대답은 실로 간단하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변화를 원하든 우리는 그 변화를 창조하는 데에 필요한 모든 힘을 가지고 있다. 네, 요 점을 어, 여기서 강조를 할 수 있겠네요. 이러한 능력은 의식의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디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네빌은 의식의 힘에서 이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여러 실제 사례를 제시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렬했던 이야기는 여러 해가 지난 지금도 여전히 내 마음에 남아있다. 불치병인 희귀 심장병 진단을 받은 이십 대의 어느 남자에 관한 이야기로 그는 결혼하여 두 명의 어린 자식을 두고 있었다. 모두에게서 사랑받는 그는 어느 모로나, 어느 모, <laughs> 어느 모로 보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누려야 마땅했다.
네빌이 그와 이야기를 나누었을 무렵 그는 살이 너무 빠져 앙상한 해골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너무 허약한 상태라 대화를 나누기조차 힘겨웠지만 그는 네빌이 믿음의 힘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조용히 귀를 기울였고 이해의 표시로 고개를 끄덕였다. 역동적으로 진화하는 우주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다는 관점에서 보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오직 하나뿐이다. 나 자신의 태도와 의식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네빌은 이러한 사고방식에 따라 그에게 요청했다. 이미 치유가 시작된 것처럼 느껴보라고. 시인 윌리엄 블레이크가 말했듯이 상상과 현실 사이에는 아주 미세한 선이 있을 뿐이다. 물리학자 데이비드 봄이 이 세계는 현실에 보다 깊은 차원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의 투영이라고 제안하듯이 블레이크는 이렇게 썼다. 인간은 곧 상상력이다. 그대가 바라보는 모든 것은 밖에 있는 듯하나 안에 있고, 그대의 상상 속에서 필멸의 이 세상은 한낱 그림자일지니. 상상 속에서 우리가 창조하고 있는 것들에 의식적으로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비현실과 현실의 장벽을 허물고 상상을 현실로 슬그머니 가져올 수 있다. 네빌은 새 친구가 새로운 사고방식을 받아들이도록 돕기 위해 자신이 어떤 말을 했는지 이렇게 설명했다. 나는 불치병 말기 단계였던 친구에게 모든 논리를 뒤엎고 치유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놀라는 의사의 모습을 상상해보라고 했어요. 의사가 너무 놀란 나머지 두 번, 세 번 재확인하며 이건 기적이야, 기적 이라고 외치는 모습을 그려보라고 권했어요. 내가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미 아실 것이다. 그 사람은 점점 좋아졌다. 몇 달 후 네빌은 그가 기적적으로 치유되었다는 내용의 편지를 받았다. 훗날 네빌과 다시 만났을 때 그는 건강을 완전히 되찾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삶을 누리고 있었다.
그 사람이 밝힌 비결은 네빌과 만난 후 단순히 회복되기를 빌기보다는 이미 치유되어 건강하다는 가정하에 살았다는 데에 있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마음속 깊은 꿈을 일상의 현실로 만드는 비결이 있다. 소원은 이미 이루어졌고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으며 기도는 이미 응답을 받았다고 느끼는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힐러가 참여하는 우주라고 말하는 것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것이다. 네. 어, 여기까지 살펴봤었는데요. 네. 어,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상상과 현실을 잇는 다리, 디바인 매트릭스는 어떻게 작동하는가. 네, 흥미로운 얘기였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같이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엔젤님들 설날 아니다. <laughs> 추석, 네, 추석 즐겁게 보내시고요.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